보고 따로 상황 보고 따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이게 너무 부풀려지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아닌가 해서 그건 좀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연구를 하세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거에 매몰되어 있느냐면 책임지는 거에 아주 그냥 노이로제가 걸려 있어요. 그리고 보고하면 살려준다고 그러니까 보고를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거 가리지 않고 무조건 보고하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을 처리하는 게 먼저인데 보고가 먼저가 돼버려요. 보고를 해놓고 나중에 일이 사실과 보고가 맞지 않아가지고 보고에 또 사실을 맞춰요. 참나, 야, 아이러니한 <laughs> 세상을 살고 있지 우리가.
전남 화재 때도 그랬고.
그래서 이런 사안들이 일어났을 때 이렇다 저렇다 뭐 따지고 뭐 하지 말고 연구를 하세요. 도대체 왜 그러냐라는 거예요. 왜? 그 일을 한 사람들의 그 심리 상태부터 그런 행태가 일어나게 된 원인부터 이런 것들을 안 잡으면 계속 우리 경찰은 얻어 터지게 돼 있어요. 열심히 잘해놓고 늘 얻어 터지는 이유가 결과적으로는 이게 누가 잘못한 거야? 전부 우리 지휘부에서 잘못한 거예요. 내가 그 소식을 빨리 알아서 도대체 뭐 하려고 그걸 빨리 알라 하는 거냐 말이지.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 사실을 내가 빨리 아는 거하고 그 현장이 정확하게 처리되는 거하고 뭐가 우선이 돼야 돼요?
현장 처리.
현장이 정확하게 처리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장이 정확하게 처리되는데 현장 근무자가 자기가 처리를 못하면 누구한테 물어야 돼요? 같이 근무하고 있는 직근 상사한테 물어야죠. 그렇죠? 그 사람이 현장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지구대 파출소의 팀원이에요. 그 팀장은 거기서 같이 근무를 하고 있어. 물론 지구대 파출소 안에서 근무하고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출동 상황을 알 수 있는 그 사람한테 먼저 물어야지. 아, 이거 와서 보니까 제가 이만저만해서 이게 처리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우선 팀장이 내가 알 수 있는 선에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그거는 우선 요렇게 요렇게 조치를 하고 있어봐. 그리고 지금 거기 자네 그 팀 그 두 명으로 가능한가? 아니 지금 사태가 자꾸 커지니까 우리 팀으로는 지금 그 상태를 3분도 못 막겠습니다. 알았어. 그렇게 해서 내가 상황실로 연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우리 팀이 나가 있는데 우리 팀으로는 3분도 못 버틴다 하니 긴급 출동을 좀 요청한다. 그리고 나서 그 조치를 해놓고 요 사안을 가지고 대장하고 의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치를 했는데 그 대장님 요런 부분에 어떻게 제가 또 보완해야 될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단계로 올라와서 가면 어느 단계에서부터 아 그거는 지방청으로도 이렇게 보고를 해라. 지방청에서 누군가가 접수를 해서 그것을 듣고 아 요거는 본청까지 보고를 해야 될 사안이니까 본청까지 보고를 해라. 이렇게 해서 각자 자기가 해야 될 역할과 책임이 진행된 다음에 보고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응? 그 정보도 지난번에 경험했지? 덜렁 현장에서 본청으로 보고를 해놓으니까 감당이 돼 안 돼? 보고를 속이고 왜곡시키려는 게 아니에요. 부장청장도 모르는 보고가 본청에 올라가서 본청장님이 전화가 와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묻는데 부장청장은 아무것도 몰라. 나는 괜찮다니까. 나는 얻어 터질 각오가 늘 돼 있는 사람이야. 근데 여러분들 보호가 안 돼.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아? 그러니까 나를 시험하려면 얼마든지 시험해. 나는 깨져도 관계가 없어. 근데 내가 알고 여러분들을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모름으로써 그것이 커버가 안 되면 오한마를 누가 제일 먼저 맞아? 응? 오한마를 맞기는 머리가 맞지만, 응? 그걸 뚫고 들어가야 되는 데는 어디로 뚫고 들어가? 못 끝에서부터 뚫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사소하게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이 사소한 것이 큰 거예요. 우리는 사소한 것이 정확하게 지금 잡혀 있질 않아요. 연구를 안 해. 112 실장 왜 112 실장 하나? 내일 모레 서장 나가려고. 여기 과장들 왜 과장하고 있나? 내일 모레 서장 나가려고. 서장을 왜 하고 있나?
더 얘기하면 뭐 하니까 요까지 말랍니다, 이건. 그렇게 해서 연구들 하세요. 연구들 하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충남청이 어떤 청이냐라고 하는 이미지를 본청에다가 부각시키는 거는 이제 그런 사안들이에요. 정확하게 이것이 알려져야 될 사항이 정확하게 내용이 파악되고 이 일을 처리하고 있는 실력 있는 청으로 알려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뭔가가 어설프게 가는 그런 청으로 인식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런 사안이 하나 둘 겹쳐 들어가면서 누적되면 그런 이미지들이 형성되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몹시 지금 언짢은 표정을 짓고 계시구먼. 언짢은 표정 진다고 아무도 안 무서워하니까 인상 풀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윗사람은 인상 쓸 권리가 없어. 네가 잘못해서 다 이러고 있는 건데 뭘. 응? 내가 잘했으면 어찌 그런 일이 벌어지겠어.